오늘 경기 내내 손흥민의 표정은 엄청 무덤덤했습니다. 아마 득점 순간 코너킥을 차고 필드로 돌아가는 손흥민의 모습만 지켜보면 케인이 골을 넣은 줄도 몰랐을 겁니다. 토트넘과 첼시의 최근 전적은 이 무 육 패. 이렇게 첼시를 상대로 리그에서 아홉 경기 만에 승리를 거둔 이례적인 날, 거기다 이날 팀 승리를 이끄는 쐐기골까지 도왔던 선수가 경기 승리 이후 라커룸으로 들어가는 내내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뭔가 결심한 듯 싶었죠. 네, 거기다 자신의 상징인 칠 번 유니폼을 이 타이밍에 벗어서 관객에게 던져준다? 네, 이거 설마 나는 이제 토트넘이 필요 없다라는 그런 의미가 음, 아니겠죠? 네, 손흥민은 히샬리송과 교체되어서 출전한 것이 아니라 클루셉스키와 교체되어서 출전했습니다. 고작 십이 분. 코치가 히샬리송 길을 펴주려고 한 건지 모르겠는데 손흥민이 이용당한 듯한 느낌, 네, 저만인가요? 빅클럽들 중에 코치, 감독은 핵심 선수 윙어를 함부로 쥐락펴락하지 않습니다. 팀의 분란을 일으키거나 사리사욕을 챙기려 하거나 감독 코치가 문제가 있을 때 일어나는 일이죠. 손흥민은 전혀 연관 없는 선수입니다. 그냥 지금 현재 희생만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후 믹스존에서 만난 손흥민은 당시 자신의 모습을 서술한 듯 보였습니다. 교체 투입에 기분이 좋지 않은 건 당연하다. 다만 선수들이 노력해서 얻어낸 결과에 만족하고 있다라면서 자신의 기분을 대변하고는 이어서 네, 어려운 상황에서도 승리했다는 게 오늘 경기의 가장 큰 수확이라며 네, 팀의 승리에 축하를 보냈지만 네, 아마도 속으로는 분할 것입니다. 이날 선발 출전한 스킵, 호이베르, 거기다 데이비스까지 전부 공격보다는 수비에 특화된 선수라는 거 다들 인지하실 겁니다. 근데 오늘 평소보다 특이한 건 이러한 미드필더진의 수비뿐만 아니라 공격수들도 전부 수비에 가담했다는 겁니다. 이날 heatmap만 봐도 알 수 있죠. 이게 바로 콘테 완성형 전술이고 첼시 경기에서 제대로 작동되었습니다. 뭐 이건 뭐 그냥 토트넘 진영에서 반코트 싸움이죠. 케인 외에 모든 선수가 내려와 있었습니다. 겁나게 첼시를 높이 평가한 거죠. 작전은 성공했습니다. 첼시는 토트넘 경기 전까지는 오천억 투자한 이후에 슈팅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토트넘 경기에서는 위협적인 슈팅 딱 한 번 빼고 고작 일곱 개의 슈팅을 했고 이 중 여섯 개의 슈팅은 별 볼 일 없었습니다. 콘테 감독이 그렇다고 수비만 하는 팀을 만들고 싶어 한 건 아니죠. 토트넘도 이날 중거리 슛, 세트피스로 인한 득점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토트넘은 올 시즌 세트피스 득점이 상당합니다. 당연히 중요한 패턴의 골이죠. 손흥민이 영향을 받는 건 바로 이 수비 축구입니다. 히샬리송은 손흥민보다 더 과감하고 과격하고 거의 뭐 십이 축구입니다. 부딪히고 쓰러뜨리고 태클하는 수위가 손흥민보다 상당히 높습니다. 그럼 상대가 위협을 받고 위축되죠. 콘테가 바라는 건 손흥민이 그런 선수 되기를 바라나 봅니다. 그런데 어쩔 거냐고요. 수비 축구만 하다가 결국 손흥민의 장점이 가능한 선수가 없다는 것 또한 맞는 건데. 네. 손흥민의 컨디션 문제 거론자는 오직 스텔리니 코치뿐입니다. 손흥민은 컨디션 문제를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스텔리니 코치가 경기 전 인터뷰에서 손흥민의 컨디션이 칠십 퍼센트라면 히샬리송은 백 퍼센트다라고 언급했는데, 그럼 레벨이 그럼 똑같은 선수라는 건가요? 이 말이 더 화가 난다니까요. 케인은 정말 많은 출전으로 과부하라서 컨디션이 백 퍼센트일 리가 없는데 케인은 교체할 생각도 없으면서 네, 그냥 뚫린 입이라고. 네, 스텔리니도 과거 안 좋은 사건이 있었다 보니 이제 거기까지 엮어지네요. 네. 토트넘이 첼시전을 이 대 영으로 승리했지만 워낙 데이비스, 에메르송, 뭐 미드필더, 케인의 미들라이커 역할까지 하면 손흥민이 출전했다면 사실상 더 많은 스코어가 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포터 감독은 팀을 정비한다고 하는데 첼시는 뭐 전혀 원팀처럼 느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제대로 발렸을 것입니다. 자, 이해가 안 가죠. 네, 어쩐 일로 케인이 전반부터 내려와서 플레이를 했을까요? 토트넘은 하위권 웨스트햄과 하위권 첼시를 상대로 승리했습니다. 빅클럽들에게 승리한 게 아니라는 거. 네, 이 상황이 되니 손흥민은 에프에이컵에서 당당하게 선발 출전하게 생겼습니다. 콘테까지 돌아온다고 하니 아, 참 손흥민이 해트트릭 해도 기분이 안 풀릴 상황입니다. 혹 콘테가 본인이 자리할 때만 손흥민을 기용하고 싶었던 걸까요? 네, 아 진짜 진짜 다 이해가 안 가서 그래요. 네. 토트넘 수비축구 성공을 축하하면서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